올해 10월 2025 인구주택 총조사가 실시됩니다. 5년 단위로 이루어지는 인구주택 총조사는 인구, 가구, 주택 등 대한민국 전반의 규모와 특성을 파악하지만 올해 조사에서는 10년 만에 종교 항목이 포함된 조사가 이루어집니다. 이에 원불교에서는 종교 항목이 포함된 이번 인구주택 총조사를 챙김을 통한 새로운 교화 기회로 만들어가고자 합니다.
반갑습니다. 올해 우리는 10년 만에 다시 종교 항목이 포함된 인구주택 총조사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번 조사는 단순한 통계가 아닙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원불교와 원불교인의 존재를 세상에 알리고 우리의 신앙을 증명할 수 있는 단 한 번뿐인 소중한 기회입니다. 교도님들의 작은 실천이 큰 물결이 됩니다. 내가 원불교인임을 당당히 밝히는 그 한 표가 나의 신앙과 마음 공부를 세상과 나누고 더 많은 이들이 진리와 평화의 길에 함께하도록 이끄는 씨앗이 됩니다. 우리의 교화는 바로 이 용기 있는 밝힘에서 시작됩니다. 이번 조사에서 재가 출가 모든 교도님들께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우리 모두의 이름으로 신앙인의 존재를 국가와 사회 앞에 힘차게 선언해 주십시오. 그 마음을 모으면 느슨해진 법연도 다시 이어지고 잊고 지냈던 소중한 인연들도 다시 찾아올 것입니다. 교화의 불씨가 다시 타오르고 우리의 도량과 기관마다 새 바람이 불어 전법 교화의 물결이 교단 전체에 퍼질 것입니다. 이번 인구주택 총조사는 단순한 조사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회복과 전환, 새로운 시대를 여는 시작점입니다. 우리의 함께하는 챙김으로 우리 교화의 현장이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아름다운 회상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부디 마음을 모아주시고 행동으로 동참해 주시기를 간절히 호소드립니다. 감사합니다.
2025 인구주택 총조사에서 소중한 인연들이 종교 있음과 원불교를 체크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협력으로 함께해 주세요. 대한민국 국민이자 원불교인으로서 나와 우리의 정체성을 증명하고 회복과 전환의 새 시대를 향한 여정에 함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챙길 때.
우리가 하나 된 마음으로 함께하면 교화 활력을 이뤄낼 수 있습니다.
인연 체크, 종교 체크, 원불교 체크.
나와 우리의 정체성을 증명하는 여정에 함께 해주세요.